문제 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함수 y는 x분의 로그 x, 엘엔엑스에 대해서 미분에 관한, 미분에 관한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임의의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가 b보다 작을 때 b의 a제곱이 a의 b제곱보다 작다는 것을 보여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뭐 에이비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실수고요. 자, 그러면은 아, 우리가 평균값 정리를 알고 있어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는데, 일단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두겠습니다. 에프엑스는 x분의 엘엔엑스. 그러면 평균값 정리를 적용해 보면 평균값 정리가 무슨 내용이죠? 바로 이 내용입니다. 아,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 값과 같아지는 에프프라임 씨, 이게 같아지는 C가 에이비 사이에 존재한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어, 오른쪽 편에 있는 아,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값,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값을 구체적으로 어, 계산을 해보면 이런 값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만족하는 C가 에이비 사이에 존재한다. 이게 평균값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에프프라임 씨가 어떤 식인지를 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몫의 미분법 이렇게 미분이 될 것이고, 여기에 C를 대입하면 에프프라임 씨는 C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엘엔씨가 되는데, 아, 여기서 C가 에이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보다 큽니다. C가 이보다 크다. 그렇죠? 아, C가 이보다 크면은 이 부분 아, 엘엔씨 이 값은 일보다 크겠죠? 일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에프프라임 씨 값은 영보다 작게 되는데요. 그래서 위에서 어, 얻은 관계식 이제 여기다가 적용해 보면 아, 씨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엘엔씨가 씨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엘엔씨가 아, 이 식과 같은 건데, 그런데 아, 씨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엘엔씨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으므로, 방금 위에서 하고 온 얘기죠. 영보다 작다라고 했으므로 결국 이 값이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런데 분모 부분을 보면은 분모 부분을 보면은 A와 B는 다 이보다 큰 양의 실수고 그 다음에 B가 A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분자 부분, 분자 부분인 아, A ln B 마이너스 B ln A가 영보다 작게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면은 A ln B가 B ln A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얻게 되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아, ln B의 A승, ln A의 B승으로 고칠 수 있고 로그 함수는 증가 함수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B의 A제곱이 A의 B제곱보다 제곱보다 작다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 증명이 끝난 거죠. 예, 여기서는 아, 평균값 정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것을 어, 주어진 함수에다가 잘 적용시키면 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